하하! 파도와 바닷바람은 정말 최고야! 멀록 있어 없어? 없어. 다 사티어야. 오히려 좋아. 하지만 멀록 없는 판에 패치스가 판친다. 저 철면수심 압도적인 피지컬로 해적 왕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건투를 빌게요.
해명인 들창고 안 나와서 울면서 왜 저런 미션을 거는 거야? 내가 망하길 바라는 거임? 해적덱으로 우승할 수 있을까요? 이번 판 한정. 어, 이거는 그럼 제가 아니요 하면 받는 거야? 아니요 하고 우승 못하면 받는 거야?
소질이 있으시군요.
물어봤잖아. 해적덱으로 우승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리고 일 등 못하면 받는 거네? 안 나오면 위로금 드리려고 그런 거라고? 오케이, 좋아. 게이득. 한번 해볼게요. 멀록 없으니까. 수락. 아, 어려워. 아니요 했다 우승하면 못 받는 거냐고? 그러네.
돌아오셨군요.
아, 해적 어딨는데? 아, 뭐하는 거야? 악마 새끼만 나와요. 미쳤나봐요. 아, 이게 뭔데? 어, 뭐야?
파도와 바닷바람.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은 정말 최고야! 에이.
아, 왜 여기서 해적이 안 나오고 브란이 계속 나오는 건데 전판엔 브란 하나도 안 나왔으면서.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이거네 영능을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하나 산 다음에 잠그고 다음 턴에 렙업에 사발을 할걸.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래도 약간 손해긴 하지만 다음 턴에 어떤 게 가능하냐면 렙업하면서 이걸 사고요. 사발 한 다음에 하나 팔고 영능을 쓸 수 있어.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삼성에서 또 해명인 같은 거 찾을 수 있으니까. 야, 얘는 왜 이렇게 잘 맞췄냐? 미라우스가 이거를 그냥 생으로 찾은 거 아니야? 오, 개같아. 맨 왼쪽 찾아, 맨 왼쪽. 어허.
돌아오셨군요.
먼저 이거 볼게요. 그래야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은 정말 최고야! 초반에는 이게 준내 맞단데. 아오! 아, 뭐 체력이 이렇게 나와. 패치도 초반에 센데. 초반에 영능 맞추기 좋은데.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은 정말 최고야! 나이스.
그건 내가 가져가지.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나. 근데 상대가 좀 조지라서 약하긴 한데 얘가 천보가 있을 거라 요걸 앞에 놓는 게 안 좋을 수도 있거든. 약간 요쯤? 이게 뭐야? 그거 어떻게 합니까? 아, 그냥 무조건 선빵 칠걸. 아이씨. 괜히 머리 썼네.
쏟아버렸어!
아, 나이스. 아, 잠깐만. 이러면은 또 얘가, 아, 씨. 괜히 머리 써가지고, 씨. 어? 비겼네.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나왔다. 이건 잠가야죠. 왜냐면 얘도 있고 에오가가 해적이 황카가 잘 만들어서 진짜 좋거든. 영능도 안 눌렀네? 어차피 패치 쓰다 이건가? 참, 여기 쳐라. 그렇지. 이러면 죽진 않겠다. 어, 아파. 더미 한번 만나자. 월랑콩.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얘 존내 무서운데.
그건 내가 가져가.
아, 팔아서 나온 거야.
해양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날 청소해버리겠어.
이거 하나만, 아. 어, 제발 죽지 말자. 안 죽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 충, 아. 제발.
그래.
어, 그렇구나. 잘 싸웠나? 오케이, 좋아. 어, 이거, 이거 안, 어, 이긴 것 같다. 이긴 것 같다. 개 잘 싸운다. 어, 개 잘 싸운다. 미친. 이걸 내가 왜 이겨야 되는데. 나이스. 약간 군대가 약간 그런 비리가 많기도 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오, 더미. 이거는 렙업 한 턴 미룹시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이거를 팔면 이게 약해지고. 그렇다고 이걸 팔자니 페어가 안 나올 것 같고.
해적의 조율을 따라라.
호호. 하하.
삼촌 돼지.
왜 갱신할 때마다 만점을 가고 있는 건데?
아, 탁구공님 십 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질 것 같으면 이거 돌려야 되고, 안 질 것 같으면 이것만 해도 되거든.
고 한직이라고 그러던데.
노스트라다무스 여섯 시 사십오 분에 들창고 끝까지 안 나오고 모여라는 천년의 수심이 있을 것이다.
근데 이미 군단장 정도면 스타니까 여기까지만 한 장 정도만?
연습할 시간이군.
한 장 정도만? 그치. 한 장도 좀 과했어. 잉? 나의 강함을 내가 신뢰하지 못했어. 은근 세졌단 말이야. 와, 황금 앵무 맞췄어. 와, 얘는 야수덱 해가지고 지금, 어, 천보 씌우면서 천보 야수, 어, 그냥 꿈을 그냥 아주 꾸고 있었겠지. 어, 지금 체력들이 다 이런 거 보니까 여기서 한 두 명, 최소 두 명? 운 좋으면 세 명까지 가겠는데? 오케이, 두 명.
소질이 있으시군요.
좀 세 보인다, 악마쉑. 페어 하나 풀자. 요런 거 풀면 좋고. 페어 하나 풀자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하, 그 참 또 섭섭하게 나오네 또.
<laughs> 표적 연습할 시간이군. 해적의 기회를 따라라. 날 청소해버리겠어.
아, 근데 얘가 명인덱이라 오 턴 전에 저 정도면 못해도 합쳐지면서 한 육십, 육십 정도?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오십, 오십? 싹 바꿨네? 왜 바꿨지? 와, 근데 여기가 잠재력은 어마어마한 게 불안의 쌍빛이라 여기서 죽여야 되는데. 아, 함 살려줬다. 와, 함 살려줬다. 얘 지금 히드라에 더미 한 번 더? 응, 그럴 리 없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렙업 안 할게요. 어차피 지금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안 나온다고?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편이라고!
이거 대신에 이거 하나 더 넣을까? 이거를 지금 내면 내가 이득 보는 게 얘 이 버프인데 얘가 광역 일일 버프. 지금 꽤 세긴 하거든요? 특히 얘가 또 이번 턴에 또 팔십팔 버프를 먹을 거라. 음흠, 이겼네. 그저 늦었어 날먹. 그저. 근데 안, 늦었으가 안 죽죠? 쌤통 브라보콩 깡통 쓰레기통 딴딴딴딴딴딴 쿵짝쿵짝쿵짝쿵짝. 아,
아, 공들여 키운 해적 독성 멀록에 엔티알 당하는 거 보고 싶다. 비율이 크크.
이긴 거 같죠? 죽이느냐 못 죽이느냐 그 정도인데 이런 못 죽였네. 아, 운바. 이걸 또 나 두 명이나 살려줬어. 아, 한 명 죽였으면 더위 만날 수 있었는데. 아, 얘 좀 악마시액 세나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날 청소해버리겠어.
오, 나쁘지 않아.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Not bad. 아, 제발 좀. 아, 이 뭐야 갑자기 포자 이 새끼. 날먹 원투라니. 이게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야 돼. 그렇지? 오른쪽. 아하, 나쁘지 않아. 이 정도 나쁘지 않아. 그렇지! 야, 이거 이기겠는데? 아닌가? 어떻게 되나? 그렇지. 어, 안 죽었다. 야하! 야, 이걸 내가 왜 이겨야 되는데! 존내 잘 싸움! 쌤통 브라보콩 깡통 쓰레기통 짠짠짠짠짠짠 쿵짝쿵짝쿵짝쿵짝.
소질이 있으시군요.
날먹 한번 갈까? 얘가 빗송에, 아, 얘를 아까 죽였어야 돼. 얘가 지금 쌍빗송이 불안이라 엄청 컸을 거거든. 히드라도 그렇고. 못 이길 것 같은데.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방금 그 노래 듣고 웃었다면 당신은 최소 삼십 대입니다. 전 몰라서 안 웃었습니다. 암튼 그럼.
진 것 같다. 왜냐면 얘가 쌍빗송이 불안이면 못 이길 것 같아. 아까 일 대 남겨두기 좀 그래. 이거 아는 사람 있을 거야, 이 노래. 어, 이거 할만한데? 에라이씨. 오히려 좋아. 독성 잡았고 버프 받고. 어? 아, 어, 어, 잠깐만. 아, 근데 너무 이쁘게 잘 긁어놓긴 했어. 어, 좋아. 어, 좋아. 어? 어? 미친! 이걸 내가 왜 이겨야 되는데! 쌤통 브라보 콩 깡통 쓰레기통 짠짠짠짠짠 짝쿵짝쿵짝쿵짝쿵짝. 오케이! 뱀. 아, 이지하지. 어, 들창구가 뭐 필요해. 한 땀 한 땀 이기면 되지.